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인천에 있는 개인택시 매매상사 대표님을 만나서 택시 요금 인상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역용 갈산상사 대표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인천 개인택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일일 번호판 가격 좀 알려주십시오.
예, 오늘 날짜로 해서 번호판 시세는 구천삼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표님, 왜 인천 개인택시 요금 인상이 연기가 됐나요?
아무래도 물가 때문에 그렇게 됐죠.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올랐는데 왜 인천은 안 오르냐? 네. 인천도 똑같이 오를 계획이었어요.
네네.
근데 물가가 한꺼번에 공공요금이 너무 많이 오르면은 아마 서민 경제에 타격이 좀 있으니까 그걸 보류를 해서 유보를 시킨 것 같아요.
음. 네.
아마 칠월 달 이후로는 인상될 것 같아요.
그 서울은 벌써 인상이 됐잖아요.
예, 예.
그 택시 요금을 전국적으로 동시에 쫙 올리면 안 돼요?
지자체마다 다 승객 비례해서 그 조사를 해서 거기에 대해 결정을 하는데, 네.
아,
서울 같은 경우는 당장 올려서 승객난이 해결이 됐잖아요.
네네.
요즘 공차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네네.
옛날 같은 경우는 택시 잡기 힘들었는데 요즘 택시가 널널해졌잖아요.
네.
예, 예.
택시 요금을 이렇게 미루면 기사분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두 종류예요. 법인 택시 기사분님들은 올리는 건 결사 반대예요.
네네.
아무래도 사납금이 올라야 되고 벌이가 그만큼 돼야 되는데, 네. 지금은 부제가 풀려가지고 다 돌아다니잖아요.
네. 네네.
다 돌아다니는데 그만큼 사납금 맞추기가 힘들어요.
네네.
힘들기 때문에 법인 택시 하신 분들은 결사 반대를 하시는 거고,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개인 사업이니까 오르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음, 네. 네. 네.
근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렸거든요. 법인 택시나 전기차 하시는 분들은 부제를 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무슨 소리냐, 부제 풀자.
음,
그래가지고 아마 부제를 다시 부활하는 쪽으로 많이 논의를 했는데, 부제는 그대로 풀고 그렇게 진행될 것 같아요.
음. 택시 요금은 이거 일 년마다 오르는 건가요?
일 년마다 오르는 게 아니고 사 년, 오 년 주기마다 올라요.
네.
평균 사 년 정도에서 물동량 감안해서, 네. 쉽게 말해서 손님 승객수 감안해서 물가 대비해서 그렇게 해서 오르거든요.
네.
아마 사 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아니, 왜 사 년에서 오 년 이렇게 이런 단위로 개인 택시 요금을 올리는 거죠?
해마다 올린다면은 뭐 일반 서민들이 좋아하겠어요. 아무래도 지금은 택시가 대중교통인데, 네.
네.
아무래도 택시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많이 인내하시는 거죠.
네.
노동력에 비하면 벌이는 안 되는데 그래도 노후에 이만한 직업이 없으니까 그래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택시 요금이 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좀 싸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싼 정도가 아니죠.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우리가 엄청 싼 거죠. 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 몇 곱이 더 되잖아요.
네.
예, 예.
인천 개인택시도 거리와 요금 병산제를 채택하고 있나요?
예, 다 똑같죠. 전국 어디나 다 똑같아요.
네, 네, 네.
그거는. 시간, 거리. 예, 예.
그럼 앞으로 어, 요금 인상될 부분의 그 구체적인 내용은 어떻게 됩니까?
서울 기준으로 해서 그 선에서 인상될 건데 아마 조금 거리가 좀 인천은 늘어날 거예요.
네, 네, 네.
서울보다는 그걸로 해서 조정을 할 거예요. 예,
기본 요금은 똑같이 되는 거고요.
예. 기본 요금은 똑같이 되고 거리로 해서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 이거를 실제 일을 하시는 개인 택시 기사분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세요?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나이 드신 분들은 부제를 풀고 풀로 일하는 걸 그렇게 달갑지 않게 여겨요.
네, 네,
쉬는 날 쉬는 게 낫지 않냐 이건데, 젊은 층들은 아무래도 개인 택시 사시는 분들이 내 돈 가지고 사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네,
은행 빚 내고 해서 사는데, 그러면 부제로 묶어놓으면 그만큼 수입이 떨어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젊은 층들은 많이 선호를 하죠. 부제 없이 일하는 거를.
네. 택시 요금이 오르면 승객이 좀 준다 그랬잖아요.
예, 예.
이거는 그 심리적인 영향 때문인가요?
심리적인 영향이 아니라 일단 차를 타면 바로 표시가 나잖아요.
네,
만 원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오르게 되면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삼천 원에 대한 부담이 생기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안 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부담이 좀 생기죠.
네.
예.
그래도 서울을 올려놓으면 인천도 같이 요금이 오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전에 애로 보면 해마다 서울이 오르면은 서울 기준으로 해서 한 달 후에는 타도시가 올랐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서울이 올랐는데 바로 못 올리는 게 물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공요금이 너무 한꺼번에 다 올려버리면 서민경제에 아무래도 직격탄이니까 그걸 좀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한참 기대했던 기사분들은 좀 실망했겠어요.
예, 그렇죠. 근데 부제 같은 경우에는 진작 풀었어야 돼요. 그리고 부제도 풀고 요금도 올렸어야 하는데, 이 부제라는 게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생긴 거예요.
네, 네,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석유파동이 한번 났었잖아요.
네,
석유파동 났을 때 에, 강제적으로 구십팔 퍼센트 택시, 아, 대한민국에 굴러다니는 택시의 구십팔 퍼센트를 부제를 적용을 시켰어요.
네,
적용을 시켜갖고 강제적으로 며칠 이러고 하루 쉬어라는 식으로 해서 석유파동 나서 그걸 했는데 그, 그게 계속 지속되어 갖고 사십구 년 만에 해제가 된 거예요, 이게.
네.
예, 예.
개인 택시 요금이 오르면 다른 물가에도 뭐 많은 영향을 미칠까요?
당연히 미치죠. 일단은 움직이는데 동력이잖아요.
네.
택시를 타고 요즘은 버스 타시는 분도 있지만은 급한 일이나 있을 때는 다 택시를 타는데, 택시 타면 바로 요금이 오르면 차이가 나죠.
그래도 음, 다른 물가도 다 올랐는데 개인 택시 요금을 사 년, 오 년 이렇게 올려주면 이건 좀 형평성이 안 맞잖아요.
예, 예.
물가는 매년 뭐 몇 프로씩 오르잖아요. 그럼 개인 택시 요금 사 년, 오 년을 올리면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많은 걸 인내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쉽게 말해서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자녀가 있으면 이 개인 택시로 해서 가면 절대 가르칠 수가 없죠.
음,
부부간에 맞벌이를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정부에 마냥 올려달라고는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많이 오르면 좋지만은 그만큼 또 승객이 줄잖아요. 적정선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개인 택시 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예전이 좀 좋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전에는 합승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네.
차가 돌아다니면 저녁에는 합승도 있었고 그런 게 아무래도 영향이 크죠. 지금은 합승이라는 그 자체가 없어져 버렸잖아요.
네.
일반 택시들이 남아 돌아가는데 누가 합승 택시 타나요?
음,
그 지금은 길에서 손님들이 손 들고 택시 타는 게 없잖아요. 전부 다 콜 시스템으로 움직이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지금 합승이 불법은 아니잖아요.
불법은 아닌데도 빈 택시가 널려 있는데 누가 그때 합승을 하겠냐고요.
네, 네.
예, 예.
요즘 개인 택시나 법인 택시나 콜 영업을 다 하는 거죠, 그죠?
거의 지금은 나이 드신 분들은 그게 시스템을 못 쫓아가서 못 하는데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콜로 움직이죠.
네. 콜이 많이 받으면 예, 돈벌이가 좀 낮고 안 그러면 좀 수입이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개인 택시를 신규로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좀 어, 마음가짐은 어떤 마음가짐이 좀 있어야 될까요?
아무래도 금액이 크잖아요.
네네.
일억 넘게 주고 구입을 했는데 이걸 놀리면 안 돼요.
네네.
본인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좀 나와서 열심히 일하시면은 그래도 나이 드셔가지고 쉽게 말해 직장인 이제 명퇴를 하고 나오시면은 거의 한 육십 대가 되잖아요.
네네네.
육십 대 돼갖고 취업 다시 재취업한다는 게 극히 힘들잖아요. 연금 타시는 거 쉽게 말해 연금 플러스 개인택시 수입해서 음. 생활하시면 그래도 조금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지금 개인 택시 여기 인천에 있는 개인 택시도 앱미터기를 달고 있어요?
엠미터기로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달았죠.
네.
지금도 계속 달고 있는 중이고, 엠미터기로 다 달아야 손님하고 택시 요금에 대해서 민원도 안 들어죠. 아무래도 전에는 시계 넘어갈 때 다 복합을 눌렀잖아요.
네네.
시계 넘어가면서 손님한테 손님 시계 넘어갑니다.
음,
이게 쉽게 말해 인천에서 부천 경기도로 넘어가고 경기도 서울 넘어갈 때마다 그 얘기를 해서 매달 변경을 했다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자동으로 그 정상이 되잖아요. 예, 예.
음. 그 미터기가 좀 옛날 미터기보다는 좀 편리한 거네요.
편리하죠. 예, 예.
그거 달라 그러면 돈도 많이 들어요?
정부에서 지원해 주니까 약정 기간만 거치면은 무상이에요.
네. 네.
무상이라는 게 아니라 몇 년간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예, 예.
이번에 만약에 칠월에 오르는 택시요금, 기본 요금은 얼마나 오르죠?
서울하고 똑같아요. 서울이 천 원 정도 올랐죠.
네네.
인천도 천 원 정도 오를 거고, 네. 이제 시간이나 거리에 대해서 좀 차별화를 둘 거예요.
음, 네.
예, 예.
서울보다는 좀 여기가 거리도 길게 준다 이런 얘기죠. 만약 하게 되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천 원 정도 오르면 좀 어, 수입은 좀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수입은 좀 나아지는데 그만큼 손님은 좀 덜 타주니까 당분간은 좀 고전하실 거예요.
네. 네. 사실 천 원 오른다고 하더라도 다른 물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뭐 그 오른 만큼 이렇게 주고 나면 사실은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요즘 짜장면 한 그릇에도 만 원 줘야 먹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커피 한 잔에도 육천 원, 칠천 원 세상인데 택시요금은 그래도 지금까지 너무나 저렴한 거죠.
네. 예, 저렴하고 그거 올려주는 게 다른 물가 올랐는 걸 대비해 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또 개인 택시 기사님들한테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그런 시대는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요, 같이 공존해야지 한쪽만 일방적으로 희생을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네, 공존해야죠. 네네. 네.
예, 예.
근데 일반인들은 이게 사, 오 년에 오르는 개인 택시 요금이 매년 오르는 걸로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사 년 오르는 것도 일방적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네. 교통량 다 조사하고 그걸 다 조사해서 그 감안해서 올리는 거예요.
네네.
무작정으로 해서 통계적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네. 시에서 전문가들이 쉽게 말해서 타는 인원 비례해서 그 계산해서 그 나온 수치예요. 예, 예.
근데 왜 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렇게 개인 택시 요금이 저렴한 걸 계속 이렇게 에, 택시 관련 조합이라든지 이런 법인 택시 같은 데서 왜 요구를 안 했을까요? 정부에 이거 인상을 좀 고려해달라, 개선해달라 이런 요구를 왜 안 했을까요?
우리나라 택시 체계가 다르잖아요. 우리나라는 네. 택시가 고급이 아니에요. 고급 브랜드 개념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대중교통이에요. 쉽게 말해 택시도 버스나 택시도 대중교통 수단으로 이용하는 거지 고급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는다고.
네, 네, 네,
오이시디 선진국은 택시가 고급 택시 개념이잖아요.
네, 네.
요금도 비싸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중교통 수단으로 이용을 한다고.
음, 그 정부에서 요금을 옛날부터도 너무 많이 통제를 좀 했는 부분이 있네요, 그죠?
예, 예. 그렇죠.
칠월에 오르는 건 거의 확정인가요?
아직 확정이라고는 <laughs> 안 되고 그때 가서 봐야 돼요.
네.
예.
아, 또 기사님들 많이 안 오르면 그때 굉장히 좀 실망할 것 같아요.
근데 올라야죠.
네, 올라야죠.
당연히.
당연히 올라야죠.
예, 예. 올라야지. 물가가 그만큼 오르는데 기사분들만 계속 희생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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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대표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네, 오늘 인천에 있는 개인택시 매매상사 대표님하고 개인택시 요금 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른 요금이 다 올랐기 때문에 택시 요금 오르는 건 당연하고 택시 기사분들한테 에, 너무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호호아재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분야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